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오늘은 우리 쌍둥이들이 로제 떡볶이를 먹고 싶다고 해서 만들었어요. 토마토 소스와 생크림 등이 필요한데 때에 따라서 마트에 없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늘 있는 식재료인 케찹과 우유로 만들어 봤습니다. 기본 소스를 만들고 2등분해서 반은 순한 맛, 반은 매운맛으로 만들어서 아이들과 어른 모두 함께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 양파는 굵게 다지고 대파도 다지세요. 베이컨은 물에 잠깐 담갔다가 물기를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소세지와 어묵도 칼집을 넣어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끓는 물에 데쳐냅니다. 200cc 물에 설탕 2큰술, 소금 1작은술 넣고 떡을 넣어서 약불로 천천히 끓이다가 끓기 전에 찬물에 담궈 식힙니다. 그러면 적당한 식감의 쫀득한 떡으로 먹을 수 있어요. 이제 공통으로 쓸 기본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팬에 버터를 넣고 양파, 대파를 넣어 중불에서 3분 정도 볶습니다. 베이컨도 넣고 1, 2분 볶고 마늘도 넣어줍니다. 베이컨이 충분히 익었으면 밀가루를 넣어 3분 정도 고소하게 볶습니다. 케첩 3큰술을 넣어 2분간 더 볶으면 기본 소스가 완성됩니다. 이제 순한 맛 로제 떡볶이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케첩 2큰술을 더 넣고 볶은 다음 불을 약하게 켜놓고 물을 조금씩 넣으며 저어주세요. 우유를 조금씩 넣으며 원하는 농도가 되도록 섞습니다. 소세지, 어묵, 떡을 넣고 끓여주면 어린이용 순한 맛 로제 떡볶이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매운맛 로제를 해서 우리 어른들도 맛을 봐야겠지요. 기본 소스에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 중불에서 2, 3분 볶으세요. 고추기름처럼 기름이 배어나오면 고추장을 넣어 볶고 약한 불에서 물을 조금씩 추가하며 섞습니다. 우유도 조금씩 넣으며 섞으세요. 이때 준비한 카레도 넣을게요. 소세지, 어묵, 떡을 넣고 끓입니다. 끓이다 보니 조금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우유를 50cc 추가해서 넣었습니다. 농도는 우유로 조절하면 될 것 같고요. 후추도 지금 넣으세요. 끓으면 그릇에 담고 취향에 따라 피자 치즈를 뿌려주세요. 이러면 순한 버전, 매운 버전 로제 떡볶이를 간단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